정부가 국정과제로 선정한 2차 공공기관 이전 작업에 나서면서 지자체 간 물밑 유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민간이 참여하는 유치위원회를 꾸려 지역 특색에 맞는 공공기관 유치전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김용우 기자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2차 공공기관 이전을 국정과제로 선정하고 이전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국토균형발전은 생존 전략이라는 정책 기조는 지자체마다 사활을 건 공공기관 유치 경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두 차례 연구 용역을 거쳐 지역 특색에 맞는 유치 대상 30곳을 선정한 가운데 민간이 참여하는 유치위원회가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습니다. 2차 공공기관 이전의 당위성을 적극 알리면서 시민 공감대 형성과 함께 대구시와 공동대응에 나설 계획입니다.
기업이 함께 해야 문제가 풀려갈 것입니다. 공공기관들은 좋은 일자리를 제공하는 롤모델로서 지역에서 미래의 혁신적인 좋은 일자리 생태계 구축에 핵심적 역할을 할 것입니다.
우수한 교육 여건과 교통 의료 인프라를 강점으로 내세워 IBK 기업은행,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을 비롯해 5개 분야 30개 기관 유치를 목표로 내걸었습니다.
IBK 은행이 본점이 대구에 오면 우리 청년 창업이라든지 중소기업에 대한 여러 가지 정책 자금이라든지 이런 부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와 함께 신서혁신도시와 법원 검찰청 후적지, 수성 알파시티를 포함한 이전 가능 후보지도 발굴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앞서 12개 공공기관이 신서혁신도시로 이전하면서 지금까지 지역인재 채용 580여 명을 포함해 12,000개가 넘는 일자리가 생겨나고 620억 원대의 지방세수에 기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는 내년 하반기 2차 공공기관 이전 로드맵을 제시할 것으로 보여 유치 경쟁은 갈수록 달아오를 전망입니다. TBC 김용우입니다.